Sell in May라는 말, 증시격언 5월에는 주식을 팔고 시장을 떠나라 라는 Sell in May, 이거에 따라서 국내 미국 주식 투자자들이 Sell in May 5월 달에 자산을 안전자산으로 대거 이동을 시켰어요. 그런데 오히려 손해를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이렇다고 절로 가고 저렇다고 절로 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절대 위험한 행동입니다. 반도체 기업들을 필두로 기술주들이 급등을 한 데다가 미국 장기채 금리까지 반등을 하면서 채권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이고, 우리나라 한국예탁결제원 통계에 따르면 Sell in May 5월달 5월 1일부터 5월 30일 그때 한 달 동안에 국내 미국 주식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 10개 중에 9개가 손실을 냈어요. 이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주식 유형이 미국 장기채 ETF, 상장지수펀드, 미국 장기채 ETF와 배당주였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개인 투자들이 많이 매수한 장기채 ETF와 배당주 ETF 수익률을 한번 봅니다. 국내 미국 주식 투자자들이 순매수한 종목 10개 중에 3개가 장기 국채 ETF였어요. 그 세 종목이 바로 TMF, 현재 마이너스 20%, 그 다음 TLT 마이너스 5%, TLTW 마이너스 6%. 장기 국채 ETF들은 현재 모두 마이너스입니다. 또 배당주로 유명한 두 종목 봅니다. SCHD 마이너스 2%, 장기 국채보단 낫네요. 하락폭이. JEPQ만 플러스 19%입니다. 왜냐? 그나마 수익을 낸 종목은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 등 이 대형 기술주들, Magnificent Seven들 대형 기술주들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월 배당 ETF예요. JP모건 나스닥 Equity Premium Income ETF JEPQ 이것만 플러스 19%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투자 중인 이 종목들은 모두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딱 한 종목만 아직 밑에 있죠? 결국에는 다 올라가게 됩니다. 그 중에서 두 종목만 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나스닥 100에 투자하죠. 기술주 대표 타이거 나스닥 100 47%. 또 이 일곱 종목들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대표적이죠. 72%. 국채 ETF와 배당주 ETF 5종목의 평균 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 3%예요. 올 초부터 지금까지 평균 마이너스 3%. 우리가 투자 중인 두 종목만 봐도 평균 상승률이 60%. 어마어마한 차이가 납니다.
아무리 배당을 많이 준다고 해도 주가 상승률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종목들의 올해 연말, 앞으로 3년, 5년 후에 주가 상승률, 배당률 누구든지 스스로 비교를 해볼 수 있어요. 그렇게 비교를 해보면 답이 나올 것입니다. 어디에 투자를 할까 본인이 결정하세요. 또 하나, TQQQ 레버리지, 반대로 inverse SQQQ, 또 반도체 SOXL과 SOXS 5월 달에 Direxion Daily 반도체 bear SOXS 이것을 9천만 달러 이상 순매수해서 두 번째로 가장 매수한 종목이에요. 국내 투자자들이. 또 기술주 위주로 구성된 나스닥 종합지수 수익률 3배 거꾸로 추종하는 ProShares Ultra ProShort죠. SQQQ 이것은 순매수 3위에 올랐어요. 근데 수익률은 레버리지와 아주 큰 차이가 납니다. 지금 현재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 TQQQ 플러스 143%. 여러분들 레버리지 투자하고 계신 분들 계시죠? 일부 자금으로 저는 예상을 하겠습니다. SOXL과 마찬가지로 143%인데 인버스 거꾸로 가는 것은 SQQQ는 마이너스 66%. 또 반도체 SOXL은 166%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SOXS는 마이너스 77%. 타이밍에 맞춘다고 본인의 촉에 의해서, 본인의 느낌에 의해서 레버리지와 인버스를 오가면서 투자하는 행동, 정말 가장 위험한 투자 방법이에요. 정말 이런 말이죠. 도시락 싸들고 말린다고. 저 정말 그러고 싶습니다. 이렇게 레버리지나 인버스 여기에 투자하게 되면 인버스가 아니라 레버리지에 투자를 하되 일부 금액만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워런 버핏도 미국 시장에 반대로 가는 투자는 절대 하지 말라고까지 말을 했을 정도입니다. 오펜하이머는 S&P 500 지수 올해 15% 반등할 것, 그래서 한 4,400 넘어갈 것 예상을 했었습니다. 올 초에. 근데 현재 그것보다도 더 높죠. 4,500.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모건 스탠리는 반대로 올해 지수가 폭락을 해서 3,000에서 3,300, 3,500, 3,600선까지 떨어졌다가 반등하지 못하고 연말 돼야 4,000선에서 장을 마칠 것으로 추정을 했었습니다. 세계적인 이 투자은행들 아닙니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워런 버핏이 많이 보유하고 있죠. 또 모건 스탠리, 이러한 이 투자은행들인데 예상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브래드 스미스 마이크로소프트 부회장 겸 사장이 이번 주 초에 며칠 전에 회사 주식 1690만 달러어치, 우리 돈으로 약 220억 원어치를 매각했다고 공시했습니다. 3일 그저께 마켓워치에 따르면 스미스 부회장은 미 증권거래위원회 공시를 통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주식 5만 주를 매각했다고 밝혔습니다. 매각 가격이 주당 336달러에서 338달러. 마이크로소프트 현재 주가는 327.78달러입니다. 더 높은 가격으로 5만 주를 매각했어요. 올해 들어서 지난 7개월간 시가총액 1등 주식 애플 46% 상승, 2위 마이크로소프트 주가 37% 올랐습니다. 다른 빅테크주들에 비하면 마이크로소프트 37% 정말 많이 오른 것이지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선 오른 상승폭이 좀 적죠. 스미스 부회장은 마이크로소프트 보유 주식은 사흘 전 수요일 기준으로 58만 8천 주, 최근 주가를 고려하면 1억 9,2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600억 원이에요. 수천억이에요. 스미스 부회장은 주식 보유량 기준 마이크로소프트의 10대 내부자 중 한 명입니다. 국내에서도 요즘에 2차 전지들이 폭등을 해서 지난주에 특히 에코프로비엠과 금양의 고위 임원들이 지난달 27일 주가 급락했었죠. 그 직전에 자사주들을 장내 매도한 것으로 나타났었습니다. 올해 8월 1일 며칠 전 금융감독원 공시 시스템을 보면 에코프로비엠 임원 4명 지난달 27, 28일 자사주 5,790주 약 26억 원어치를 장내 매도했다고 공시를 했었습니다. 결제일과 매매 체결일이 2거래일 정도 차이가 나는 점을 고려해보면 이 사람들의 매도 시점은 지난달 25에서 26일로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앞서 지난달 다른 에코프로비엠 임원들도 잇따라서 자사주를 대량으로 처분한 바가 있습니다. 금양에서도 경영진의 자사주 처분이 진행됐습니다. 금양의 고위 임원은 지난달 27일 보유주식 8만 주 가운데 4만 주를 장내 매도했는데 이것은 60억 원을 웃도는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그 기업의 임원들이 자사주 처분이 잇따르게 되면 주가가 고점에 이르렀다라는 평가가 따르는 경우가 많아요. 또 임원 등 이 경영진의 주식 매각은 주가의 고점 신호로 또 읽히는 경우도 많아요. 기업 내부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을 것이라는 추측 아닙니까? 이것 때문에 주가에도 또 악재로 반영이 돼서 개인 투자자들, 소액 주주들의 빈축을 사게 됩니다. 또 반대로 경영진의 자사주 매입은 단순 책임 경영 수준을 넘어서 주주들에게 기업 가치와 경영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치는 또 신호로도 읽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영진은 기업의 내부 정보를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자사주 매매는 주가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건 뭐 당연한 내용입니다.